이곳은 서울 광진구의 한 주택가. 빌라와 단독주택이 밀집해 있고 주위에 대학교가 많은 곳인데요. 건물 임대료가 비싼 지역으로 알려진 이곳. 한 달 임대료가 어느 정도인지 취재진이 부동산 업소에 직접 물어봤습니다.
이거 33이면 100만 원, 보증금 한 1000에 100 정도. 그렇게 가죠. 정상적인 점포라면.
이런 상황에서 이곳의 한 4층 빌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3년간 임대료가 단 1유로, 우리 돈으로 1,400원에 불과하기 때문인데요. 한 건축그룹이 1유로 상생 프로젝트라는 유럽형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한 덕분입니다.
공간조차 주어지지 않아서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브랜드들이 많아서 저희는 이제 그런 브랜드들이 좀 자립할 수 있는 시간을 최소 시간을 한 3년 정도 보고.
이 같은 사업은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시도된 것으로 건물 외관은 옛 모습 그대로이고 내부는 새로 단장했습니다. 이곳에 늘어선 다양한 가게들, 선정 기준이 따로 있습니다.
좋은 라이프스타일 제안하는 브랜드들로만 엄선했어요. 청년 브랜드들로만 어떤 긍정적으로 변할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상상이 되는지 상상이 안 되는지가 또 어떤 기준이기도 했습니다.
이 건물에 입점한 가게는 청년들이 운영하는 가게로 모두 17개, 공정무역단체와 협력해 만든 수공예 제품 판매점부터 혼자 와서 원하는 입욕제로 목욕을 할 수 있는 1인 스파, 대나무 칫솔과 식물성 행주를 판매하는 친환경 가게, 그리고 스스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셀프 스튜디오까지 있습니다.
운영적인 부분에서 가장 큰 지출이 저는 임대료라고 생각을 해요. 일단 그거를 완전히 절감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.
저렴하게 입점한 대신 책임감을 느낀다는 입주자도 있습니다.
그만큼의 이제 책임감은 굉장히 많이 생겨요. 굉장히 많이 생기고 이 건물을 수리하고 유지하고 보수하는 데 있어서는 모두 공동의 노력이 필요하거든요.
인근 주민은 기대 반, 걱정 반이라고 말합니다.
뭐 사람이 많이 오는 건 좋은데 아무래도 기존에 사시던 분들이 좀 소음이나 빛 관련, 저녁에 빛공해 관련해서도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좀 신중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1유로 상생 프로젝트는 지난 2004년 네덜란드에서 처음 시작한 도시재생 사업. 인구 감소로 빈집이나 건물을 단 1유로에 임대해 주되 입주자가 새롭게 단장하도록 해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
이렇게 이런 외진 동네에서도 된다 그러면 다른 뭐 시, 다른 지역 뭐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.
방치됐던 빌라를 건물주로부터 3년간 빌리는 대신 추후 새로 단장한 모습 그대로 돌려주게 되는 이곳. 비싼 임대료 때문에 가게를 열 엄두도 못 내던 청년들에게 날개를 달아준 셈입니다. 도시에 활력을 불어넣고 소상공인의 임대료 걱정도 덜어주는 1유로 상생 프로젝트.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드는 견인차 역할을 하는 만큼 더욱 확산하기를 기대해봅니다. 국민리포트 유현승입니다.